아이고, 그래 오셨어? 아이고, 그래 오셨어, 됐어. 자, 북채 좀 하나 내 거 좀 갖다 놓으세요. 북채 하나만 주시고. 자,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네, 북채 드리겠습니다. 머리 날아가면 내가 잡으면 북채가 얼른 도망가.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 노래 제목이 뭐라고요? 똑같은 노래 크게 노래 제목이 뭐라고요? 뭐라고? 누가 불렀다고? 각 사장님! 각 사장님들이 불렀던 노래 바로 광대로 여러분들 들어갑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이 노래에 여러분들 사실상 광대 가사를 좀 들으라고 제가 지금부터 머리 뚜껑을 좀 벗습니다. 벗고 머리카락 헝클어집니다. 왜? 헝클어진 머리, 그리고 연지 꽁지, 그리고 깡통을 들고 벙거지를 쓰고 다 떨어진 옷을 우리들은 광대라는 그런 노래 가사를 이해를 시키기 위해서 한다. 나중에 이제 대중매체에서 이 광대라는 음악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 아! 남원 춘향대 82회 때 왔던 그 각설이 하신 분들이 소개했던 음악이다. 그래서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라도 한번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럴 때 이제 중앙방송 나올 때. 왜냐면 우리 각설이 하신 분들도 이제는 인기 가수 한 명이 나와야 돼. 맞아 안 맞아요? 맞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광대로! 그리고 왔다 갔다 하지 마시고 좀 앉아 계시면 안 될까? 정말 아따, 누나는 능력이 좋네. 남자 둘석 데리고 다니네. 이야, 돈 많은 여자는 어쩔 수 없어. 아이고, 남자 둘석 데리고 다녀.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붙일 때 여러분들 움직이지만 안 돼. 왜냐면 모든 제 혼을 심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우리 각 사장님들이 불렀던 광대 뮤직 큐는 제가 합니다. 따라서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건 제가 하는 거예요. 왜 남의 멘트까지 쓰고 지랄이세요? 구경만 하세요. 구경만. 그냥 구경만 하세요. 뮤직! 할 수 없네. 그러면 여러분들이 같이 큐 한번 해주세요. 알았죠? 그러면 제가 지금 내가 음악합니다. 뮤직!